네, 프로야구 포스트 시즌이 진행 중인데 사직에선 볼 수가 없습니다. 롯데자이언츠는 가을 야구 좌절로 우리 부산 야구팬들 아쉬움이 컸죠. 그 아쉬움을 달래줄 영화 죽어도 자이언츠가 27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국제신문이 제작한 영화입니다. 죽어도 자이언츠의 이동윤 감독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죽어도 자이언츠, 다시 태어나도 롯데자이언츠 팬이다, 이런 의미인가요?
예.
예. 근데 사실 이제 신문 기자시면서 언론사에서 제작한 영화입니다.
네.
언론 시사회를 어제 했다고요? 어땠습니까, 반응이?
생각보다 많이들 웃어주셨고, 블랙 코미디적 요소가 좀 있거든요.
아, 웃었다고요? 예.
그래서 많이 웃어주시고, 이제 롯데 하면 또 이제 성적에 대한 이슈가 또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재밌게 좀 어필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고, 그다음에 부산의 어떤 근현대사와 롯데 자이언츠의 40년간의 역사, 그거를 함께 투영한 점에서 많은 분들이 좀 격려와 칭찬을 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사실은 기자신데 이 영화를 제작한 것이 지금 처음이 아니잖아요.
네. 네, 작년에.
작년에 10월의 이름들인가요?
네.
예, 그걸 제작하셨고. 그럼 이번 것도 사실 다큐멘터리적인 성격으로 만드신 건지.
아, 네, 그렇죠. 장편 다큐멘터리로 애초에 기획이 돼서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되게 된 다큐멘터리.
예. 아까 자이언츠의 역사, 과거에 이제 영광된 시즌과 함께 또 올해까지 다 망라한 내용을 담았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성장 영화의 관점으로 봐달라.
네.
이렇게 봐도 될런지요? 예.
네, 맞습니다. 성장 영화라는 관점이 결국에는 우리가 야구라는 종목, 그다음에 스포츠 종목을 보면서 이 신인 선수가 어떻게 성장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특히나 관심이 많은 스포츠 종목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교차되는 지점을 좀 함께 포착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포스터를 보니까 84, 92, 99, 2020 이렇게 숫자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 어떤 의미입니까? 92는 이제 우승년도 같고 나머지는
일단 네, 84년하고 92년도는 롯데 자이언츠가 우승을 했던 시즌이고요.
예. 예.
그다음에 99년도 같은 경우는 마지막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던 해고, 그다음에 2008년도 같은 경우는 롯데 자이언츠가 속칭 비밀번호를 찍던 아주 암흑기를 걷던 시절.
예. 아무기호 88 뭐 그거였죠?
예. 네, 맞습니다. 8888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
그 시절 이후에 로이스터 감독이 부임을 해서 네, 아주 영광적인 그런 경기들을
예, 예. 외국인 감독이 와서. 사실은 롯데 이야기를 할 때 롯데 팬이어야 이렇게 얘기를 풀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롯데 골수 팬이십니까? 왜냐하면 저희 앞에 지금 찍고 계신 스태프들도 롯데 팬입니다, 거의 다.
네, 저는 뭐 골수 팬까지는 아니고 굉장히 소프트한, 그러니까 뭐 이렇게 대중교통을 타거나 이럴 때 롯데 중계를 늘 보고, 아, 역시 오늘도 졌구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냥 대단히 소프트한 팬이었는데 영화를 제작하면서 뭐 굿즈도 사고 그다음에 촬영 이외에도 직관도 많이 가면서 더 이제 롯데 자이언츠에 빠져들게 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네. 예. 그렇군요. 예, 죽어도 자이언츠 이제 어떤 기획 의도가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신문사가 만든 영화를 영화관에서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어 보이거든요.
네.
이 영화를 제작하면서 처음과 마지막의 마음이 달랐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의미로 좀 정리를 하고 싶으신지.
네, 그렇죠.
예.
사실 이제 지역 언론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정말 다양한데 지역의 이야기를 새로운 포맷으로 시도하고자 했던 게 저희 제작사의 최근 한 3년 정도의 목표였고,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롯데 자이언츠를 다룬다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잖아요.
예.
워낙 팬들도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를 끝 마치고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개봉을 앞둔 시점에서 바라보면 대단히 좀 뿌듯한 마음이 많이 듭니다.
네. 네. 그래요. 네. 작년에 제작했던 10월의 이름들, 작년에 그 영화제 초청이 됐었죠.
네, 부산국제영화제 초청이 됐습니다.
그것이 이제 좀 영화 제작에 또 다른 기회가 됐나요?
네, 그럼요. 네, 됐었고 올해는 조금 더 대중적인 소재를 이제 만들어 보자라는 내부의 어떤 합의를 통해서 시작이 됐던 프로젝트.
그렇군요. 예. 작년에 이제 부망쟁 이야기였고, 올해는 이제 대중적인 프로야구라서 사실 이제 굉장히 광범위한 소재를 다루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롯데 가을 야구를 좀 해보죠.
네, 네,
원래 처음에 찍으시면서 역시나 이제 봄때라고 하잖아요. 봄에는 뭐 롯데다.
네.
결국은 또 가을 야구 실패했습니다. 예, 왜 그렇던가요? 보니까. <laughs>
뭐 저는 이유를 알 수 없지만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하고 한 4월 말 5월 초까지 롯데 자이언츠가 무려 2위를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 정말 올해는 다르다.
예.
아, 올해는 정말 다르다. 라고 이제 제작진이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름 되면서 이제 쭉쭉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 제작진들의 심경, 뭐 말로 못하겠지만 어땠나요, 좀?
근데 약간 내부에서 이제 제작진들은 아, 역시 우리가 알고 있던 시나리오대로 가는구나 라는 좀 생각을 좀 했고, 네.
예. 사실은 그 이제 씁쓸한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서도 롯데 팬들은 롯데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럼요. 네.
예, 그 팬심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아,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은퇴한 이제 그 MLB 월드 투어 경기만 마지막으로 앞두고 있는 이대호 선수의 이야기도 많이 들어갔나요?
네. 네. 네, 저희 영화에 롯데 자이언츠의 레전드라고 불리는 선수들이 정말 많이 등장하는데 그중에 이제 이대호 선수가 가장 메인 캐릭터고요.
어떻습니까? 예. 네. 음.
제가 올해 2월에 이대호 선수를 인터뷰를 한 3, 40분 했는데 아, 정말 이 선수가 이 롯데 자이언츠에서 정말 우승을 하고 싶어 하셨구나.
음. 네.
그리고 롯데 자이언츠 팬들에게 너무나도 감사한 그런 감정이나 이런 거를 표현을 해주셔서 저도 이제 롯데 팬이고 이대호 팬이니까 같이 이제 이게 객관화가 잘 안 되고 울컥한 그런 마음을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음. 네. 음.
네.
그러고 올 시즌 정말 말도 안 되는 성적으로 또 보답을 해줬잖아요.
네, 너무 잘했죠.
은퇴 시즌이 가능한 일인가 싶을 정도로.
잘하시고. 네. 네.
그리고 저 캐리마허 영산대 교수가 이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는데 촬영하다가 이제 중간에 돌아가신 거죠.
네. 네, 그렇게 되죠. 네네.
어땠습니까? 예.
3월 달에 이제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 교수님께서 정말 이 영화에 출연하는 거에 대해서 기뻐하시고 좋아해 주셨어요.
음. 음. 네.
그래서 막 영화가 다 촬영을 하고 난 이후에 아, 이제 나도 극장의 배우가 되는 거냐면서 아, 이제 나도 스타가 되는 거라면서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돌아가시고 이제 제가 장례식에 그 캐리마우 교수님 영화 속에 스틸컷을 뽑아서 들고 갔는데 거기 이제 장례식에서도 이제 롯데 자이언츠 응원가가 나와서 아, 굉장히 가슴이 좀 아픈, 예, 제작하면서 가장 괴로웠던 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아. 네. 음. 예. 음. 예. 아, 그렇겠네요. 저희도 사실 방송에서 이 리포트를 뭐 다루긴 했습니다만 사실은 롯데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분명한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팬의 어떤 열정은 빼놓을 수가 없죠.
그리고 롯데자이언츠가 이제 프로야구 출범하고 나서 이름이 바뀌지 않은 몇몇 팀, 삼성과 롯데, 그렇죠?
네, 딱 두 팀이죠. 네.
두 팀이죠. 그러면 이제 롯데 지난 40년의 어떤 역사의 기록들을 어떻게 다 찾으셨습니까?
열심히 찾았습니다. <laughs> 아, 정말 이게 제목 따라간다고, 아, 정말 죽고 싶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정말 죽고 싶었고.
그 예전에 이제 롯데의 과거의 이 영광들 보면서 그리고 지금의 현재 롯데, 기자로서도 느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영화 감독이 아니라 어떤 거냐면 이제 롯데만의 DNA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럼요. 네.
어떻던가요? 예.
예전 영상을 보니까 이게, 아, 왜 롯데 팬분들이 롯데를 버릴 수 없는지를 조금 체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롯데를 버릴 수 없는 이유. 예.
예, 그게 워낙 예전에 그 다이나믹한 추억들이 그리고 사직 야구장이라는 그 공간에 대한 기억들이 아직까지 롯데 자이언츠 팬들이 비록 지금은 성적이 조금 몇 년간 좋지 않지만 계속해서 응원을 하시게 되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네.
판단을 좀 해요.
롯데를 정말 좋아하는 우리 저 여기 제작진 중에도 롯데는 야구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자체로서의 하나의 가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우, 정말 좋은 말인데.
그게 맞나요, 정말? 예.
아마 여기 이제 부산 팬분들이 이제 더 많으실 거니까 부산 사람들에게 이제 영화 속에서 멘트가 나오는데 부산 사람에게 솔직히 롯데 자이언츠라는 피가 흐르고 있다는 말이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좀 영화가 잘 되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죽어도 자이언츠 이동윤 감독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